3, 2, 1.
한 해가 마무리되는 시간입니다. 진다리 마을 방송은 시청자 여러분의 성원과 격려 속에 1주년 기념식을 마치고 주민 대표자들에게 한 해의 성과와 보람 그리고 아쉬웠던 점을 살펴보고 새해의 각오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럼 최영호 남구청장을 비롯한 시의원, 구의원들께 인터뷰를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안녕하십니까. 한 해가 저물어 갑니다. 진다리 마을 방송은 주민들이 제작하는 마을 방송입니다. 남구민들은 연말연시가 되면 진다리 마을 방송을 통해서 구청장 및 전현직 주민 대표자들의 활동 근황을 알고 싶어 합니다. 진다리 마을 방송이 민간 가교 역할을 할 것으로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의원님, 먼저 남구민들에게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인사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남구의 박용화 의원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22만 남구 주민 여러분, 2017년 정유년 한 해도 이제 서서히 저물어갑니다. 연초에 세우셨던 계획들 다 이루시리라 믿습니다. 혹 미진한 부분이 있다라면은 다가오는 새해에 다시 한번 점검하셔 더 좋은 계획들로 가득 차리라 믿습니다.
예, 2017년도에 가장 기억하고 싶은 의정활동은 무엇이 있습니까?
네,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만은 앞으로 우리나라의 장차 지도자들은 우리 어린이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라는 어린이들에게 칭찬 조례를 제가 제정을 했습니다. 학교에서나 가정에서나 또 주변 활동에 있어서 정말 어린 학생으로서 좋은 일들을, 본이 된 일들을 잘했을 때에 거기에 따른 보상으로서 1년에 한 번씩 상을 제정해서 어린 학생들한테 수여함으로 인해서 그 어린 학생들이 거기에 따른 긍지와 자부심을 갖고 그걸 토대로 인해서 쑥쑥 청소년으로 성장했을 때 그걸 밑바탕으로 해서 정말로 이 나라에 큰 재목이 되지 않겠느냐, 그런 차원에서 제가 어린 칭찬 조례를 제정했던 일이 가장 기억에 남고요. 더 하나 말씀드린다면은 예, 제가 2014년 6월 4일 7대 의원을 개원과 동시에 제가 8월 25일 날 바로 5분 발언했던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똑같은 내용을 가지고 2016년 5월 13일 날 구정 질문을 했던 내용이 있습니다. 그 결과 금년 12월 22일 날 드디어 이루어졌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은 양림동 정율성로에서 방림동으로 가는 오방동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그 중간에 대남로인데요. 정율성로에서 오방로로 직진을 해버리면은 거기에 따른 여러 가지 경제적인, 시간적인 여러 가지 부분들이 전략이 됩니다. 그 직진이 되지 않다 보니까 전부 다 바쁜 일상 속에서 다른 코스로 경유를 해서 가다 보니까 그만큼 모든 것들이 뒤떨어진 겁니다. 그게 너무 아쉬워서 저는 줄기차게 소신껏 광주지방경찰청에 가서 브리핑까지 해가면서 줄기차게 요구한 바 금년 22일 날 드디어 신호등을 설치하고 바로 직진이 지금 개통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게 그 주변에 많은 주민들이 너무너무 좋아하고 저도 거기에 따라서 굉장히 의원으로서 열심히 하니까 이루어지구나 자부심을 갖고 그러했던 일들이 지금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예, 좋은 일 많이 하셨군요. 그러면 2017년도에 또 좋은 일이 있으면 성과가 있으면 또 아쉬운 점도 있을 것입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예, 저는 어떤 지방의원으로서 어떤 그 한계가 있습니다. 큰 사업들이라든가 앞으로 그 어떤 프로젝트나 많이 선호하는 저희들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그 지방의원으로서 어떤 생활 정치인으로서 구석구석 한다고 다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아마 우리 주민들이 보기에는 좀 미지근한 부분들이 좀 있을 걸로 사료가 됩니다. 그러한 부분들은 또 구석구석 자체 점검을 해서 또 내년도에 못한 부분들은 주민의 편에서 다 이뤄낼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예. 지금 남구에는 백운광장 활성화 사업이라고 뉴딜 정책이라는 것이 있는데 뉴딜 정책이 어떤 것입니까?
예, 정말 좋은 말씀입니다. 우리 백운광장은 어떤 남구의 중심지와 남구의 관문입니다. 또 백운광장의 중심, 핵심은 바로 저는 또 백운 이동하고 이렇게 연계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백운광장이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우리 남구는 푸른길 공원이 중심, 다시 말해서 허파 역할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부분들이 잘 개발되고 사업들이 원활하게 추진되면은 정말 광주 명소로 가장 활발하게 활성화되는 지역이 바로 백운광장으로 생각합니다. 이에 따라서 백운광장 중심은 바로 옆에 있는 우리 백운이동 중심이 될 수밖에 없는데, 백운이동은 여러분 알다시피 붓의 고장입니다. 지금도 5분의 필장들이 백운이동에 현재 거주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그 전통 부채 사업을 우리가 활성화시킨다라면은 지역 경제 활성화는 물론이거니와 또 바로 옆 인근 동에 있는 근대 역사 문화마을 양림동이 있습니다. 이런 인근 동하고 이런 부채 전통문화 사업들하고 연계된다라면은 큰 틀 속에서 정말로 백운동이 명실상부한 백운이동이 중심되는 그러한 가장 좋은 그 어떤 마을 지역이 아니겠느냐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그런 것을 종합적으로 우리가 잘 점검하고 분석을 해서 놓치지 않고 사업을 진행한다라면은 백운광장 활성화의 어떤 뉴딜 사업은 잘 그 원 계획대로 잘 진행될 수밖에 없다라는 그 자신감을 갖고 있습니다.
예. 다음에 2018년도 남구민들에게 새해 인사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존경하고 사랑하는 22만 남구 주민 여러분, 정말 금년 한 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고생을 했어도 때로는 좀 부족한 분도 있을 거예요. 다가오는 2018년 무술년 새해에는 모든 것을 작년에 부족했던 부분들은 다시 내 걸로 다시 만들어서 채워서 정말로 무술년에 맞게끔, 무술년은 황금 무술년이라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말씀하십니다. 정말로 알차고 보람차고 건강하시고 모두가 다 잘 사는 소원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우리 2018년 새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희망합니다. 자, 정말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 남구 주민 여러분, 힘을 냅시다. 모든 게 잘 지냈습니다. 남구 주민 여러분, 화이팅!
인터뷰 내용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잘하고 계신 대표자들에게 박수와 응원을 보내주시고 부족한 점이 있다면 더 큰 격려와 관심으로 분발할 수 있도록 조언을 아끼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2017년을 마무리하는 진다리 방송 아나운서 정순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